2001년 일본 아카시시의 불꽃 축제, 어린이 9명을 포함해 11명이 숨지고 240여 명이 다쳤습니다. 참사의 시작에서부터 진행 상황까지 이태원과 닮은 점이 참 많습니다. 10만 명 이상의 인파가 예상됐지만 대책은 사실상 없었고, 아이가 숨을 못 쉰다는 신고에도 경찰은 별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수사가 대대적으로 이뤄졌지만 경찰서장, 부서장 등 책임자들은 재판을 피해갔습니다. 이후에 유족이 15년을 싸웠는데 끝내 형사처벌은 무산됐습니다. 이태원 참사의 유족 또한 이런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며 아카시 참사의 유가족들이 이태원을 찾았습니다. 원동희 기자가 그 만남을 지켜봤습니다.
불꽃 축제 도중 최악의 압사 사고가 발생해서 10명이 숨지고 120.
22년 전 시모무라 세이지 씨는 2살 배기 아들을 잃었습니다.
そこにちょっとじっとしとけと。子供がいたとこも人の波が上から乗っかってた状態ですね。
그 이후 15년, 평범했던 아버지는 책임자 처벌을 위해 투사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되살아난 이웃나라의 비극. 시모무라 씨는 알리고픈 이야기가 있어 한국에 왔습니다.
僕は歩道橋おって中に入っていった時と全く一緒の映像でしたね。どんどんどんどん大きい事故がもう起きてしまってね。それでやはりかすんでいってしまうから、やっぱ忘れられるから。
늦은 밤, 이태원 그 좁은 골목길에 선 시모무라 씨.
やっぱりそれと同じ感覚をやっぱりここへ来れば味わっちゃいますね。それが入った時点でやっぱりいち早く動いとればね、防げた事故やと思う。
끝내 책임 규명을 하지 못한 아카시시 참사와 이태원은 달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できたら本当にね、早い結果を、ご遺族にいい結果を出してあげてほしいと。苦しまないように、これ以上。
시모무라 씨가 걸어온 길을 이제 걷기 시작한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는 서로 말없이 깊이 안았습니다.
まだまだね、先は長いし、もう壁もたくさんあると思います。やっぱりみんなで力を合わせてね、それを乗り越えていく。
바로 손잡고 포옹부터 하시잖아요. 유가족들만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따로 있어요.
더 늦지 않게 함께하는 것. 그게 우리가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 시모무라 씨가 한국에 꼭 전하고픈 이야기였습니다.
雨が降ったらね、もう要するに傘差し掛けるんじゃなしに、もう一緒に濡れてあげる。その気持ちで今日来てますんで。たまたまこの158人があったけど、それがいつあなたかもしれませんよいうことをやはり心にね、置いていただいて。
KBS 뉴스 원동희입니다.